안녕하세요. 김뻔입니다. 오늘은 깻잎찜을 뚝딱 해 보겠습니다. 씻어서 물도 다 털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자, 양념 해볼게요. 이 깻잎찜은 간단합니다. 요 대파 하나에 쫑쫑 다지지 말고 그냥 이렇게 다지면 이렇게 썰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좀 다지주면 됩니다. 이렇게 너무 많이 잘게 안 다져도 되고, 예. 요 색상으로 넣습니다. 양파는 채 썰면 됩니다. 예, 간단합니다. 자, 임지호 선생님의 묵간장. 요 컵에 종이컵 한 컵하고 똑같습니다. 요 컵 한 컵 합니다. 요 붓고요. 예, 집간장. 예. 우리 보통 숟가락으로 세 숟가락 했습니다. 세 개요. 고춧가루에 예, 세 개 했습니다. 넣고요. 자, 간마늘. 예, 마늘은 하나만 넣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매실 이렇게 반컵만 넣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양념은. 그리고 통깨는 뭐 알아서 적당히 넣어주세요. 양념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아, 제일 먼저 냄비에 저는 무를 예, 한쪽 요래 깔아줍니다. 예. 요래 무를 예, 그냥 요래 깔릴 좀 많지. 그리고 예, 멸치 있지. 멸치 이제 한 이제 머리하고 똥 닦는 거에 요 멸치를 예, 밑에 조금만 넣어주세요. 이래 넣고요. 왜 멸치를 넣나 하시는데, 제 이게요, 우리 친정 엄마가 이래 해주던 거거든요. 요걸 한 서너 입씩 예, 요 밑에 이래 그냥 까세요. 예, 요렇게 겹겹이 놓고 예. 자, 양념장 있죠? 아까 했는 양념장에 그냥 숟가락 하면 너무 또 번거롭게 해서 저는 그만 이래 국자가 합니다. 요 국자가에 적당하게 알맞게 이래 뿌려주시면 되거든요. 예. 이게 안 짜서 예, 양념장 어지간히 들어가도 괜찮습니다. 요래 뿌려주시고, 또 양파 있지? 양파 요 한 캡 넣고 예. 예, 파, 그리고 홍당무, 그리고 저 청양고추, 예, 청양고추 안 썰고 합니다. 그냥 이래 놓고 예, 또 깻잎을 이렇게 겹겹이 놔주면 됩니다. 요 마지막 거 놔볼게요. 이거에 씻고 예, 양념도 수고 좋습니다. 참기름 넣지 마세요. 참기름 넣으면 오히려 시원한 맛을 감하고 안 좋더라고요. 저는 보니까. 또 이 깻잎이 향이 워낙 진해가지고 안 놔도 됩니다. 자, 멸치는 나오면 남는 대로 놔두고 예. 자, 양념장 뿌릴게요. 양념도 거의 맞는 건데요.
안 어렵습니다. 이거 예, 해보이소. 이러고 예, 요 파도 있는 거 다 넣고, 예, 또 요 홍당무도 다 넣고, 자, 마지막 요 고추도, 청양고추도 다 넣겠습니다. 요래 해놓으면 예, 저 맛이 예, 칼칼하게 좋습니다. 예. 아, 왜 이 멸치가 들어가는가를 한번 해잡사 보시면 예, 이제 답을 알 겁니다. 생수물 있지. 생수물 가지고 약간만 씻어 주시죠. 양념장 아까 남았는 거 요 설거지도 할 겸, 예. 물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. 딱 씻어가지고 예, 고마요. 한번 훌, 요 생수물 있지. 훌 요 돌려주면 됩니다. 자, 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요 양념 했는 거에 요 무도 넣고 해서 요래 팔팔 끓습니다, 지금. 예, 제일 높은 불에 했다가 예, 지금 한 5분 지나고 이렇게 팔팔 끓길래 불을 예, 낮췄습니다. 아, 5로 낮췄습니다. 자, 요래 놓으면 예, 야가 찜이 올라오면서 폭 익습니다. 예, 또 한번 더 기다려 볼게요. 요래 색깔이 이쁘죠? 요 보이소? 아까 고래 했는데 양념장이 요렇게 맞습니다. 폴폴 끓고 있거든요. 요럴 때 예, 뚜껑 한번 드셔가지고 양념장 우로 한 번씩 요래 올려주면 됩니다. 요래 가끔 예, 너무 자주 할 필요는 없고. 예. 여기서 무하고 요 밑에 깔았지만 예, 그 물이 나와가지고 아까 양념장 물 조금 넣었지 않습니까? 생수물 양념 식는다고 예. 근데도 예, 국물이 흥건하 이래 많습니다. 그렇게 흥건하지는 않아도 이래 보이소. 예. 예, 요걸 딱 졸으면 되거든요. 그러면 요 이파리, 잎이 예, 깻잎이 폭 익습니다. 자, 참 맛있습니다, 이거 예. 저는 깻잎 볼 때마다 저 <laughs> 오른맛 생각이 나가 이거 자주 해 먹습니다. 뭐 양념도 좋지만 예, 이거 한번 해잡사 보이소. 참 색다른 맛입니다. 또 한 가지 다위에 임지용 선생님 묵간장이 또 이거 예술입니다. 아이고, 이 묵간장이 들어가가지고 예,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제 이렇게 폭 찜이 돌고 예, 다 됐습니다. 자, 이제 요 불 끄고 예, 한번 드러내 보겠습니다. 저 세일 하는데 세 봉다리 샀는데 이렇게 양이 많습니다. 뭐 야채가 비싸다 하는지 내 모르겠네요. 자, 한번 보이소. 이 양이 이게 적습니까? 무시하고 들어가니까 예. 아이고 세상에. 무를 예 밑에 까면 하나도 안 눕고 예, 실패가 안 합니다. 그러고 무가 예, 또 이 시원한 맛을 해주니까 예. 자, <laughs> 우리 남편은 예, 이거 한 번씩 해주면 예, 그렇게 맛있다고 잘 드시거든요. 무하고 요 멸치하고 예, 다 요래 넣으셔가지고 한번 잡사 보이소.
참 이 맛이 이상야릇합니다. 멋집니다 맛이. 양파도 씹히고 예, 멸치도 씹히고 예. 요렇게 한번 잡사 보이소. 마지막에 깨는 더 같지만 또 요렇게 깨를 넣어서 완성시키겠습니다. 예, 여러분 요새 코로나하고 또 날씨도 예, 눈도 많이 오고 추운데요. 늘 감기나 건강 유지 잘 하시고 깻잎찜을 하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소. 참 맛있고 좋습니다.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. 가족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